예, 이번에는 예, 솔루엠에 대한 종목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어, 이 리포트는 예, 이것도 이제 이월 십사일 날 예, 하이투자증권에서 나온 예, 솔루엠에 대한 리포트인데요. 예, 목표 주가는 뭐 그대로 뭐 삼만 팔천 원 유지고요. 뭐 이 회사는 여기 지금 이엘에스라고 되어 있는데 그 마트 같은 데 가보면은 그 이렇게 이렇게 뭐 저울이라 해야 되나? 여기다가 이렇게 뭐 물건 같은 것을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이, 이 가격에 대한, 이 제품에 대한 가격을 표시해주는 예, 그러한 장비를 만든, 장비라 해야 되나? 하여튼 그런 걸 만드는 회사라 보시면 됩니다. 예. 어, 그리고 헬스케어도 좀, 예, 자회사로 두고 있고요. 그리고 뭐 티비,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예, 티비 부품도 예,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. 예, 차트상으로 본다 그러면은 지금 예, 계속 예, 이 바닥, 예, 이 바닥, 예, 혼조를 지금 보이고 있었고요. 제가 여기에 시간 마디를 이제 긋진 않았습니다. 지금 바닥 혼조를 돌파하는 예, 돌파형 B를 한번 보기 위한 예, 그래서 시간 마디를 긋지 않았고요. 예, 지난 금요일 날 보시면은 지금 예, 요 기준선을 지금 올라타고 지지를 받고 있다가 그죠? 예, 지난 금요일 날 예, 이 제가 노랗게 박스를 친 이 네모를 지금 돌파하는 예, 거래량이 실리면서 예, 그러면서 예, 돌파형 B가 나왔는데 윗꼬리가 살짝 나왔다는 건 아쉽지만 예, 깔끔하게 예, 장대 양봉이 되었으면 더 좋았었는데 그건 좀 아쉽지만은 예, 거래량 터지면서 돌파형 B가 나오면서 예, 예, 인력 호전 예, 되어 있고 그죠? 예, 동시에 지금 예, 이역 호전에 삼역 호전까지 지금 발생이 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훈습에다 원을 쳐놨는데 예, 삼역 호전까지 예, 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예, 잘 예, 매수를 하셔서 아마 가져가시면 예, 좋게 예, 갈 것으로 그렇게 지금 판단되고 있고요. 뭐 기사를 제가 몇 개 이렇게 뭐 예, 검색해서 이렇게 올렸는데요. 예, 뭐 확실히 뭐 올해는 뭐 turnaround 될 것이고, 그다음에 솔루엠 헬스케어를 해가지고 예, 이 솔루엠 자회사입니다. 예, 솔루엠이 가지고 있는 자회사가 솔루엠 헬스케어인데 아직 상장은 되지 않았고요. 예, 그래서 이 헬스케어 이 부분도 그죠? 뭐 좀 더, 예, 부각되기 말 좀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일론 머스크의 뭐 스페이스X의 이엘에스 공급을 했다, 뭐 이런, 이런 얘기도 있는데, 예, 그건 뉴, 이건 뉴스고, 예, 차트상으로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뭐죠? 어, 코미코하고, 예, 같은 유형의 일목균형표에서 말하는 돌파형 B가 나왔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아무튼 기업은 굉장히 내실이 있고, 예, 좋다고 판단되고 있고요. 예, 그래서 잘 매수하셔가지고, 예, 가져가시면, 예, 아주 좋을 것으로, 예, 판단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상 솔루엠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습니다.